자, 중단원 학습 점검 오늘 1학년 1반 숙제 냈죠? 1학년 2반도 내일 들어갈 거니까. 그리고 이거 선생님이 숙제 내고 숙제 검사한 이후에 이걸로 시험 볼 거예요. 그러니까 열심히 해봅시다. 자, 여기부터 한번 잠깐 해볼까? 4a 나누기 b를 나눗셈 기호 생략하면 4ab다. 자, 5예요, x예요? X죠. 왜냐면 이거는 곱하기로 고치고 b분의 1 돼야 되죠. 곱하기 b분의 1. 그래서 b분의 4a가 돼야 되니까 x. 자, x가 2일 때 x-1의 값은 여기다 2 대입합니다. 2 빼기 1은 1이다. 맞아요. 계산하면 이거 다 맞아요? 옳지, 맞아요. 동류항은 문자와 차수가 같은 항이라고 했어요. 그러니까 자, 3x하고 마이너스 x 동류항, 2y와 5y 동류항이다. 맞아요. 전개합니다. 이렇게 분배 법칙 쓰죠. 마이너스 마이너스니까, 아니 마이너스 플러스니까 마이너스 4a, 마니까 여기가 잘못됐죠. 플러스 2b가 돼야죠. 이거 x예요. 제대로 하면 마이너스 4a 플러스 2b가 되는 겁니다. 자, 1번 여기서부터 봅니다. 생략하여 나타내라. 자, 그러면 곱셈, 덧셈, 나눗셈이니까 요놈, 요놈이 먼저죠. 그럼 어떻게 될까? 시작. 3x 더하기 2y 하면 안 되죠. y가 분모로 내려가야죠. 나누기 다음이니까 y분의 2다. 2번은 곱셈 나눗셈이니까 함께 가는 거예요. 항이 한 개예요. 얘가 나누기니까 b분의로 내려오죠. a가 두 개다. a제곱. 2번 생략해서 나타내어라. 선생님 말이 빠르면 좀 천천히 듣는 걸로 들어요. 왜냐면 영상이 너무 길면 안 되니까. 자, 한 개의 x1인 빵 10개를, 빵이 10개 있네. 이렇게 이렇게 있는데 10개인데 한 개가 x1이야. 그럼 빵 값은 얼마일까요? 한 개가 x1인데 10개가 있어요. 그러면 10하고 x를 곱하겠죠. 10x. 그런데 상자값이 있네. 그러니까 더하기 1000원. 이게 답이에요. 2번 2점슛 x개. 그럼 2점슛 2개 넣었다. 그럼 2, 2는 4. 2점슛 10개 넣었다. 2하고 2, 10 곱하면 20 하는 것처럼 곱해주면 돼요. 2 곱하기 x, 2x 더하기 3점슛 넣으면 좋겠네. 그러면 3 곱하기 y, 3y가 되겠죠. 이게 답이에요. 3번 대입합니다. 자, 이 x에다 2를 y에다 마이너스 5를 대입할 거예요. 그러니까 자, x에다 2 넣으면 2의 제곱 4 빼기 2 곱하기 부활해요. 곱하기 마이너스 5 4. 여기 더하기 숨어있다 생각하면 이렇게 계산하면 플러스 10. 14가 되는 거예요. 자, 얘는 x가 2죠. 2분의 8 더하기 5분의 y 대신에 마이너스 5 썼네. 약분 1, 약분 4. 그냥 부호 조심해서 써볼게. 4 빼기 1이니까 답은 3이 되겠네. 3이에요. 4번. 다음 보기 중에서 1차식을 모두 찾으시오. 1차식은 x에 관한 차수가 1이어야 돼요. 최고로 높은 게 1이어야 돼. 자, 최고로 높은 거 1 맞네요. 최고로 높은 거 2네. 1차식 아니에요. 문자가 없네. 그러죠? 1차식 아니에요. 최고로 높은 거 1 맞네요. 그래서 1차식이에요. 여기는 x가 있고 여기는 y가 있는 것 뿐입니다. 그러니까 여기는 기역과 니을이 되겠죠. 다음을 계산하시오. 오늘 시험 본 내용하고 비슷하죠. 자, x 빼기 4 더하기 2x 더하기 1이니까 계산하면 1x 더하기 2x니까 3x 빼기 4 더하기 1 마이너스 3. 자, 이거는 조심해야죠. 가로 앞에 마이너스 있으면 분배로 선생님이 풀어주라고 그랬어요. 자, 5 빼기 4x 마마의 곱셈이에요. 마이너스 플러스 2x 마마니까 플러스 3 마이너스, 자, 얘네 둘이 동류항이에요. 마이너스 2x 플러스 8 써주면 되겠네. 자, 그 다음 6번. 지면에서 1km씩 높아질 때마다 기온이 6도씨씩 낮아진대. 자, 현재 지면의 온도는 20도씨야. 높이가 x km인 곳에 기온을 x를 사용하여 나타내어라. 그리고 2km의 높이 기온을 구하시오. 자, 20도에서 점점 온도가 떨어지죠. 우리 산에 올라가면 그래서 땀은 나지만 올라갈 때 춥기 때문에 도톰한 옷도 챙겨가야 돼요. 자, 그럼 해봅시다. 20에서 빼야겠죠. 자, 1km당 6도씨가 떨어지니까 x km면은 6하고 x를 곱해야지. 6하고 x를 곱한 것이 첫 번째 답이고요. 그런데 높이가 2라는 것은 x가 2라는 말이네. 그러면 2km니까 12도가 떨어진 거지. 그렇지? 왜? 1당 6도씩 떨어지니까. 그래서 답은 12를 빼야 되니까 8이 되겠지. 8도씨가 답이에요. 아니면 여기다 2를 바로 대입해도 돼요. 6, 2, 12, 20 빼기 12는 8.
7번 다항식에서 x의 계수를 a. 자, x의 계수는 x 앞에 곱해준 숫자니까 7이에요? 마이너스 7이에요? 마이너스 7. A는 마이너스 7. B는 뭘까요? 다항식의 차수. 자, 차수는 가장 높은 차수를 생각해야 돼요. 문자가 몇 번 곱해졌나? 2. 상수항 C도 2네. 여기 상수항 문자 없어요. 3개를 더해요. 마이너스 7 더하기 2 더하기 2는 얼마가 된다? 계산한 마이너스 5 더하기 2니까 마이너스 3이 되겠죠. 8번의 답은 이거 분배 잘해야 돼요. 자, 선생님이 8번에 1번을 여기서 더 풀어줄게요. 왜냐면 좁으니까 공간이. 자, 2분의 1하고 6을 곱하면 6x를 첫 번째 곱하니까 3x가 되겠죠. 2분의 1과 4를 또 곱해야 돼. 분배 법칙에 의해서 빼기 2가 되겠죠. 더하기 3분의 2와 마이너스 12를 곱했다고 생각하면 3, 1은 3, 3, 4, 10이니까 2, 4, 8. 마이너스 8x가 될 것이고요. 3분의 2와 또 6을 또 곱해야 돼요. 그러면 3하고 약분하면 2, 2, 2는 4. 계산하면 x 동류항끼리 계산하면 마이너스 5x 더하면 플러스 2가 답이 되겠죠. 자, 2번은 여기다 풀어볼게요. 분배 법칙 할게요. 3분의 2x 또 한 번 해야지. 빼기 3분의 2. 얘랑 얘랑 곱하면 마이너스 2분의 1x 마니까 플러스 4분의 3. 분수가 나오네. 자, 얘랑 얘가 동류항이에요. 플러스 원래 있고. 그러면 3분의 2x 빼기 2분의 1x. 얘랑 얘랑 동류항이니까 순서 바꿔서 쓸게요. 는 글씨가 너무 두껍네. 자, 이거 통분합니다. 6으로. 6분의 곱하기 2 곱하기 2죠. 6분의 4x 빼기 6분의 곱하기 3 곱하기 3이니까 3x 빼기. 여기는 12로 통분해야겠다. 얘네 둘이는. 얘는 따로 계산하면 따로 계산하면 돼. 12분의 4 곱했죠? 그럼 8 더하기 12분의 4 3 곱했죠? 9는 6분의 1 x죠. 얘네 둘이 계산하면 4 빼기 3이니까 분자 빼기 12분의 8 더하기 12분의 9니까 더하기 12분의 1. 요게 답이 되는 거예요.
9번. X가 요놈이고 B, 아니 A가 이거고 B가 이런 식이래. 2A 빼기 B를 구하라. 이 말의 의미는 A에다 2배 해서 B라는 식을 빼라. 근데 조심할 건 이렇게 B가 그냥 하나의 식이 아니라 1차식이 이렇게 항이 두 개나 있죠? 뺄 때는 항상 괄호를 친다. 이거 중요해요. 다시 한번 A에다 2를 곱한 다음에 B를 빼라. 이제 해볼게요. 3x 빼기 5에다 2를 곱한다. 이렇게 쓰면 큰일 나요. 꼭 괄호를 친다. 뭔가의 1차식에다가 수를 곱할 때는 꼭 괄호를 칩니다. 그래서 B를 빼야 돼. 그러면 마이너스 2x 플러스 1이라는 B라는 식을 빼줘야 하니까 역시 괄호 꼭 쳐야 돼요. 자, 이거 전개합니다. 이제 이렇게 분배로. 자, 6x 빼기 10 마마 플러스 2x 마뿔 마이너스 1 계산하면 8x 마이너스 11. 이해가 되죠? 이해 안 되면 다시 다시 풀어봐요. 자, 10번. 위 칸의 식은 바로 아래 두 칸의 식을 더한 것이다. 얘네 둘이 더해서 얘 나왔구나. 그럼 얘네 둘이 더하면 얘 나오네. 자, 이 정도는 암산하자. 바로 더하기니까, 빼기 아니니까. 2x 플러스 3. 또 얘네 둘이 더해보자. 마이너스 11x 마이너스 3이죠? 자, 얘네 둘이 더해보자. 뭘까? 9x 플러스 7 나오죠? 얘네들이 더하면 마이너스 9x 0 나오네. 그 뒤로. 그러니까 얘네들이 더하면 7 나오네. 딱 맞게 되었네요. 자, 도전 문제 좀 어렵긴 하지만 포기하지 마세요. 오른쪽 직사각형에 이렇게 색칠한 부분의 넓이를 문자를 사용해서 나타내라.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일단 이 부분의 넓이는 사다리꼴도 아니고 뭐가 그 길이가 안 나왔어서 안 돼요. 전체 큰 직사각형의 넓이에서 1번, 2번, 3번, 4번의 넓이를 다 더해주면 되겠죠. 빼야지. 더해서 다시 이 넓이에서 1, 2, 3, 4 넓이를 빼면 되겠어요. 그럼 일단 선생님이 1번, 2번, 3번, 4번의 넓이를 먼저 더해보자. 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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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가 어떻게 나오나. 자, 1번의 넓이는 둘이 곱해서 밑변 곱하기 높이 나누기 2니까 3x, 6x, 3x하고 6 곱하면 18x 나누기 2니까 9x 더하기 얘네 둘이 곱해요. 9, 4, 36 나누기 2 하면 18 더하기 6하고 여기 뭘까요? 이게 문제네. 자, 3x 플러스 9에서 x를 빼야 이놈이 나오네. 이 길이도 3x 플러스 9니까 자, 3x 플러스 9 빼기 x 해봐.
2x 플러스 9죠? 그러면 6 가로 열고 2x 플러스 9 얘랑 얘랑 곱한 다음에 2로 나눌 거야. 여기는 분수니까 한 번 더 써줄게. 더하기. 이 길이는 얼마일까? 이 길이가 12니까 4니까 이 길이는 8이 되겠네. 그럼 둘이 곱해서 8x 나누기 2니까 4x가 되겠네. 여기 부분만 좀 더 정리하자. 3. 3이는 6x 플러스 여기 부분 6x 플러스 9가 되네. 아니 3, 9, 27이 되네. 그러면 자 11번 조금 밑으로 다시 내려올게요. 이렇게. 자 여기서 더해보자. 다시 쓸게. 9x 더하기 18. 보이니? 안 보이니? 좀 위에 지식을 지금 보고 쓰고 있어요, 선생님이. 플러스 6x 플러스 27 플러스 4x가 되는 거예요. 지금 여기 있는 식을 선생님이 여기다 쭉 썼어요. 그럼 계산하면 9하고 6하고 4를 더하니까 19x 플러스 18과 27을 더하면 45가 나와요. 자, 이게 다시 간다. 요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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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놈을 모두 더한 거예요. 그러면 우리는 여기에 넓이를 구하려면 이 전체의 넓이에서 조금 전에 구해놓은 거 빼야겠죠? 자, 그럼 조금 위에 보이게 해볼게. 전체 넓이는 가로는 3x 더하기 9가 가로인데 세로가 12죠. 그럼 곱할 때는 항상 가로를 쳐줘야 돼. 이거에서 이게 뭐다? 가로 곱하기 세로다. 직사각형은 나누기 2 안 합니다. 빼기. 아까 구해놓은 요놈을 빼줘야죠. 가로 열고 닫아야지 또. 옳지. 19x 플러스 45는 36x 플러스 2, 38 빼기 19x 빼기 45가 되겠지? 계산하면 36에서 19를 뺍니다. 뭐 나올까? 17x. 38 빼기 45니까 응? 잠깐만. 가만히 있어보자. 계산이 좀 애매하네. 자, 다시. 지금 선생님이 가지고 있는 정답과 좀 달라가지고 지금 다시 보자. 다시. 얘하고 얘를 해주면 17x 마이너스 45 맞죠? 그럼 여기가 마이너스 뭐가 되냐면 45에서 38을 빼야 돼요. 그럼 7이 되네. 답은 이거 같아. 지금 선생님에게 나와 있는 답은 17x 플러스 63이라고 돼 있는데 선생님 보니까 이게 맞을 것 같아요. 지금 풀이 과정에 오류가 없어요. 12. 아하!
잠깐, 잠깐. I'm sorry. 선생님 여기를 12로 안 보고 2로 봤다. 미안하다. 12로 안 보고 2로 봐가지고 여기 38로 했네. 38이 아니라 뭘까요? 2, 9, 18, 108이네. 미안. 108에서 45를 빼면 얼마가 될까? 108에서 45 빼니까 맞네. 63. 63이 답이네. 그래서 답은 17x 빼기 17x 더하기 63이 답이에요. 선생님 여기서 아까 실수했구나. 책이 틀린 줄 알고 선생님이 맞은 줄 알았네. 자, 이제 선생님이 이제 마지막 문제를 풀어야 되는데, 자, 마지막. 그림과 같이 학교, 도서관, 가게, 집이 있어요. 그런데 학교에서 가게까지 거리, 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거리가 18x 더하기 3이고요. 여기서부터 학교에서 집까지 거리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거리가 집까지가 22x 플러스 12고요. 그 다음에 도서관에서 집까지, 도서관에서 집까지의 거리가 21x 플러스 5래. 이렇게 그림을 잘 그려야 돼요. 그랬을 때 표시하고, 표시했네. 도서관에서 가게까지 거리, 도서관에서 가게, 이 거리를 물어봤네. 지금 물어본 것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얼마일까 하고 물어본 거예요. 그러면 어떻게 풀면 좋을까? 자, 이 길이 나왔으니까 이 길이만 알면 이 길이에서 이 길이에서 이 길이 빼면 이 길이 나오겠네. 그런데 이 길이는 어떻게 구할 수 있을까? 얘네 둘을 가지고 빨리 힌트를 잡아봐. 그렇지. 이 전체의 길이 나와 있고 도서관에서 집까지 길이 나왔으니까 얘에서 얘를 빼면 얘가 나오겠네. 그러면 자, 학교에서 도서관까지를 한번 써볼게요. 뭐에서 뭘 뺀다? 요놈에서 요놈을 뺀다. 21x, 22x 더하기 12에서 빼기, 역시 뺄 때는 가로 열고 닫고 21x 플러스 5가 되겠죠. 그러면 22x 더하기 12 빼기 21x 빼기 5가 돼요. 계산하면 x 더하기 7이죠. 아, 이 길이가 얼마라는 걸 알았다. 이 길이가 얼마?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x 더하기 7이에요. 그럼 잘 봐요. 이 길이 나왔고 이 길이 나왔으니까 이 길이 구할 수 있겠죠. 뭐에서 뭘 빼면 된다? 18x 더하기 3이라는 이 길이에서 x 더하기 7이라는 길이를 뺀다. 항상 뺄 때는 가로를 칠 것. 그냥 빼면은 답 안 나와요. 그러면 계산합니다. 18x 더하기 3 빼기 x 조심 빼기 7. 계산하면 17x 빼기 얼마가 돼? 4. 17x 빼기 4가 정답이 되는 거죠. 오늘 좀 내용이 긴데 열심히 해갖고 오세요.